저는 내성 발톱 때문에 발가락이 항상 불편했어요. 조이는 신발만 신으면 금방 아프고 좀만 오래 걸어도 붓고 지쳐서 외출도 피하게 되더라고요. 그러다 병원에서 추천받은 신발이 있었어요. 바로 비바미였어요. 처음엔 신발이 얇아서 불편할 줄 알았는데 발가락이 안쪽에서 쫙 펴지는 느낌이 정말 시원하더라고요. 무지 외반증 있는 친구도 신어봤는데 지금은 걸을 때 통증이 거의 없대요. 저도 신을수록 발이 덜 붓고 걷는 자세가 편해졌어요. 땅을 딛는 감각이 확실히 전해지니까 걷는 자체가 운동이 되고 예전처럼 마사지 받으러 다닐 필요가 없었어요. 발이 건강해지니까 무릎이나 허리 통증도 덜해지고 하루가 훨씬 가볍고 유연하게 흘러요. 비바미 신발은 단지 편안함이 아니라 땅과 연결되어 있는 기분만으로도 힐링이 돼요. 아픈 발을 그냥 참고 살아왔던 분들, 진짜 한번 꼭 신어보세요. 발끝에서부터 회복이 시작될 수 있다는 걸 저는 비바미를 통해 알게 됐어요.